방송 아예 껐어요?
네, 그, 네네네네.
나라 씨 이거 보여줄 때 이거 좀 저- 오래 해요.
네네네.
너무 빨리 해서 안 보여서.
잠깐만.
네.
지금 다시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탕후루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일단 이렇게 주, 저, 재료들이 준비해 놨고요. 그 첫 번째는 제일 중요한 거, 이게 과일 꼬치고요. 여기 물, 이렇게 설탕 이렇게 준비해 봤고요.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비율이에요. 그 물, 설탕 일 대 이로 이렇게 비율을 나눴고요. 이렇게 설탕 한 컵, 그리고 물 반 컵 이렇게 준비해 봤고요. 일단 한번 이렇게 설탕을 녹일 거예요. 여기서 이렇게 설탕을 해가지고 다음에 물 반 컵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설탕은 이렇게 그 센 불로 말고 그렇게 중불로 녹여야 돼요. 이렇게. 네, 이렇게 설탕은 이렇게 오 분, 어, 팔 분 정도 이렇게 녹여야 돼요. 그럼 일단 설탕 녹이는 동안 그 댓글 한 번만 읽어볼까요?
<laughs> 먹고 싶어. 네, 저도 빨리 먹고 싶어요. 배고파요. 예, 저도 아침 안 먹어가지고 너무 지금 배고파요. 탕후루 만들기 먹어보자, 배, 배워보자. 일 대일로 만든 거고요. 네. 아, 일 대일 말고 이 대일이요. 이 대일. 석탄, 설탕 두 컵이면 어, 물 한 컵 이렇게 이 대일로 만드는 거고요. 네, 달고만 만드는 거랑 똑같은데 아마 달고나는 그 베이킹소다 같은 거 아마 넣, 넣은 거에, 넣, 넣을 거예요. 아마. 배고파 나눠주세요. 네, 이따가 같이 먹읍시다. 태우면 어떻게 해요? 안 태우게 조심해야죠. 네, 일단 설탕 이렇게 녹이고 있어요. 신기해요. 네. 너무 예뻐요. 감사합니다. 누가 예쁜 거예요? <laughs> 지글지글. 네. 이게 시간 오래 지나면 아마 그 설탕 그 타는 냄새, 맛있는 냄새 날 거예요. 설탕 안 섞어도 돼요? 서, 아, 아, 그거 그 섞어도 되는데 안, 안 섞는 게 더 좋은 방법일 것 같고요. 나라 언니 너무 예뻐. 감사합니다. <laughs> 요리 잘하는 언니짱. 아, 요리 제가 아, 탕후루밖에 못하는 것 같아요. 네, 좀 더 녹여야 될 것 같아요. 나도 오늘 해봐야지. 네, 한 번만 꼭 간단하니까 한 번만 네, 집에서 해볼 수 있어요. 다음에 라면 주문이요. 라면이요? 네, 라면 도전해볼게요. 네. 네, 보글보글 끓고 있죠, 지금. 네, 이거 그 약간 캐러멜 색깔로 바꾸면은 그때 과일을 바르면 될 것 같아요.
어디서 하시나요? 어, 어떤 거예요? 탕후루에 관한 얘기해 주세요. 어, 탕후루는 일단 요즘에 그러는데 탕후루는 중국에서 시작하는 음식 아닌가요? <laughs> 아, 그쵸. 여자들 요즘에 마라탕후루 그런 거 좋아하죠. <laughs> 마라 먹고 다음에 탕후루. 어, 이거 그 얼마나 끈지에 따라 다른데 아마 오 분에서 팔 분 정도? 그만큼 끓여도 되고, 그리고 색깔이 캐러멜 색깔로 바꾸면은 그때 바르면 될 것 같아요. 어떤 과일 탕후루가 좋아요? 저는 딸기요. 딸기가 제일 맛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설탕이 타는 냄새 조금 나거든요. 어, 약 삼 분 정도만 하고 바르면 될 것 같아요. 채소는 이상한가? 브로콜리? 뭐 본인 뭐 취향에 따라 할 수도 있죠. <laughs> 향기가 끝내줘요. 네. 서, 설탕 냄새, 그 냄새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. 당근, 어, 당근 탕후루? 네. <laughs> 한번, 네. 집에서 당근 해 먹을까? 수박 궁금해요. 어, 수박 탕후루도 어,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요. 탕후루 가야 할 생각 없으세요? 아, 탕후루. <laughs> 다음에, 예. <laughs> 채소 탕후루. 예. 요즘에 뭐, 오이 탕후루도 있더라고요. 오이 탕후루. 네, 파인애플도 맛있어요.
오이 맛이 궁금해요. 저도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데 오이 맛 궁금해요. 팔? 네, 뭐 집에서 이렇게 해 먹는데 뭐 괜찮아요. <laughs> 과자 탕후루, 네, 마시멜로 탕후루 있어요. 망고도 궁금. 망고? 네. 떡 탕후루, 찹쌀떡 탕후루도 있어요. 약간 지금 색깔이 이렇게 카라멜색으로 이렇게 변하고 있어요. 이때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. 근데 이거 바를 때 너무 깊게 바르지 말고 약간 이렇게 보글보글 끓는 부분만 이렇게 싹, 싹 이렇게 하면은 코팅이 얇게 되거든요. 이렇게 하고 놓고 싹, 슥 이렇게 하고, 네, 이제 불을 조금 꺼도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. 아이고, 설탕, 설탕 시럽이 맛있게 생겼죠? 마지막 거예요.
네, 이렇게 오늘은 탕후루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. 이렇게 뭐 여러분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? 집에서도 만들 수 있겠죠? 네, 그럼 다음 기회 있으면 저희 또 만나요. 그 여기 산타 그 채널이거든요. 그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